다들 살면서 경찰차에 한 번쯤 치여보지 않아요? 자, 경찰차에 언제 치였냐면 아마 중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그때 토요일에 학교를 나갔단 말이야.
경찰 아저씨, 여기 경찰이 사람 쳤어요.
<laughs> 아니, 끝까지 들어봐. <laughs> 아니, 끝까지 들어봐. 어떻게 치이게 됐냐면 우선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laughs> 죽을 고비는 아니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늦잠을 잤는데 이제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가 온 거야. 뒤지기 싫으면 빨리 튀어오라고.
경찰 아저씨, 여기 사람이 경찰차 쳤어요.
아이, 끝까지 들어보라고. <laughs> 경찰 아저씨. 아이, 들어봐. 경찰 부르지 말고. 그래서 내가 일어나가지고 씻지도 않고 헐레벌떡 학교로 뛰어갔지. 뛰어가는데 학교 앞에가 사거리였어. 학교 앞이 사거리였는데 내가 이제 왼쪽 이제 앞으로 건너고 오른쪽으로 작은 횡단보도를 건너면 학교였어. 그래서 앞으로 건너려고 하는데 빨간불인 거야. 빨간불인데 차가 한 대도 안 지나가니까 어린 마음에 아, 나 지금 늦었고 좀만 더 늦게 가면 담임 선생님이 날 살인을 하겠구나. 내일 학교에 이제 모 중학교에서 박찬호 학생이 살인을 당했다고 뉴스 기사가 뜨겠구나. 지역 기사에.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선량한 한 가장의 체육 선생님, 그것도 딸도 있었단 말이야. 그 가장을 살인범으로 만들면 안 되겠다. 내가 한 가정을 한번 지켜보자 해가지고 빨리 가야겠다. 더 늦으면 안 된다. 더 늦으면 이거는 돌이킬 수 없는 큰 사고로 번진다 해가지고 무단횡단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지. 마음을 먹고 두리번 두리번 되는데 차가 안 지나가. 그래, 큰맘 먹고 한번 나는 모범적이고 항상 같은 학년의 학우들에게 본보기가 되는 그런 착한 남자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다. 늦었으니까 딱 눈 한 번만 감고 가슴에 손을 얹고 신께 기도하고 사죄를 하고 다음에 벌을 받도록 하자. 난 지옥 갈 거야 하고 무단횡단을 했지. 하려고 이제 딱 하는 순간 앞에 왼쪽에 덤프트럭이 두 대가 있었어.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어서 바로 앞에 시야는 없었지만 앞으로 봐나 옆으로 보나 뒤로 보나 차가 한 대도 안 지나갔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무단횡단을 딱 하려고 이제 두 발 세 발 딛는 순간 옆에서 갑자기 경찰차가 슝 날라오는 거야. 그래서 그 경찰차의 옆면에 탁 치여가지고 내가 한 바퀴를 돈 다음에 땅을 짚고 땅을 짚었어. 다행히 땅을 짚었어. 땅을 짚고 이제 떨어진 거야. 손에 충격을 받고 엉덩이랑. 만약에 내가 거기서 그 고민하는 시간이 더 짧았고 무단횡단을 더 빠르게 했다면 아마 저는 앞에 치여서 지금 이 자리에 없겠죠? 아마 지금 염라대왕이랑 악수하고 있지 않았을까? 아니면 환생해서 다시 태어났거나. 여튼 다행히도 내가 그 앞에 치지 않고 옆에 치여가지고 한 바퀴 돈 다음에 또 반사신경을 착지를 했어. 만약에 또 착지도 손으로 안 짚었으면 뇌진탕으로 죽었을 거야.
경찰차야 괜찮아, 다친 곳은 없어.
<laughs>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나? 큰일 났을 거야. 경찰차가 문제가 아니잖아!
어쨌든 간에 그리고 딱 짚었는데 얼마나 놀랐겠어 내가. 근데 이걸 경찰 아저씨들도 놀란 거야. 경찰 아저씨들도 놀라가지고 이제 차를 세우고 학생 괜찮아 하면서 나온 거지. 나온데 내가 <laughs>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그리고 또 앞에 경찰차가 있잖아. 상황 판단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뭔 상황인지 상황 판단이. <laughs> 난 잠깐 숭 하고 탁 튀어나갔는데 탁 뭐 이렇게 딱 날아가가지고 눈을 딱 뜨니까 내 앞에 경찰 아저씨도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벌떡 일어나다가 괜찮습니다! <laughs> 이렇게 소리를 지른 거지. 그러니까 이 아저씨들이 아, 안 되겠다. 병원으로 빨리 데려가야겠다 해가지고 날 뒷문에 태웠어. 뒷문에 태웠단 말이야. 근데 또 경찰차는 그게 있어요. 범인들이 도망가면 안 되니까 경찰차는 뒤에서 문이 안 열려. 이거 몰랐지? 아니 여기 경찰차 타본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어쨌든 간에 경찰차는 뒤에서 문이 안 열린단 말이야. 그래서 그 학교 근처에 응급실이 하나 있었어. 대학병원. 경찰차를 타고 응급실에 딱 도착하니까 경찰차 뒷문이 안 열리니까 경찰 아저씨들이 먼저 내린 다음에 나를 이렇게 문을 열어주고, 내가 또 다쳤으니까 교복을 입고 있었잖아. 근데 교복이 이렇게 해져 있었단 말이야. 위에가 자크 다 풀려있고 끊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긴장이 풀리잖아. 사람이 차에 치였잖아. 어쨌든 날아가서. 그러니까 이제 아프기 시작한 거야, 팔다리가. 그래서 뒷문을 딱 열어주고 나를 이렇게 부축해 주신 다음에 응급실로 딱 들어가는데 진짜 간호사가 소스라치게 놀라는 거야. 그도 그럴 것이 응급실에 경찰차가 딱 왔어. 아, 경찰이 뒷문을 딱 열었어. 근데 학생의 교복이 다 풀어 헤쳐져가지고 나와. 근데 경찰들이 연행하듯이 양팔에 나를 끼고 이렇게 응급실로 들어가. 그럼 뭐야? 범죄자야, 딱 봐도. <laughs> 사이즈가 범죄자야. 그러니까 간호사분이 놀라가지고 간호사 누나가 뭐냐고, 어? 범인이냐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니라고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별 이상은 하나도 없었는데, 교통사고를 당하니까 교통사고는 후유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입원을 해야 돼. 근데 또 나는 그때 또 상남자고 학업을 충실히 하는 학생의 신분이기 때문에 그때 시험 기간이었어. 또 내가 또 시험 기간에 지각을 해버렸네. <laughs> 그래가지고 입원을 안 했어. 입원도 안 하고 경찰 아저씨들하고 뭐 합의 같은 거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쌍방 과실로 해가지고 끝났는데, 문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된다. 문제가 뭐냐면 그 병원이 우리 집 앞에 있었거든? 근데 내가 지나갈 때마다 간호사들이 겁나 수군대. <laughs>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내가 고등학교 입학할 때까지 그 병원 가거나 그 병원 지나갈 때마다 간호사들이 이렇게 다 삿대질하면서 쳐다봤어. 그때 그 간호사 누나가 범죄자인 줄 알고 뭐 사고친 줄 알고. 여하튼 뭐 그런 일이 있었죠.
살다 보니까 뭐 경찰차에도 치이고 뭐 그랬었어.